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간이 지배하는 부위의 운동. 그럼 간을 위해서 어떤 운동을 해야 될까? 그렇죠? 그러면 요즘 사람들이 뭐 스트레칭, 아니면 걷기 운동, 등산, 수영 이런 것들을 많이 하죠. 근데 사실은 그건 전신 운동. 그러면 간이 내가 예를 들어서 간이 안 좋다. 또 간에 어떤 염증이 있다. 이런 판정을 받았으면은 그거를 없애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네. 근데 그 운동을 할 때에 이 여기에 적혀 있는 것을 잘 보시면은 이게 전부 다 간이 차가워서 오는 어, 이런 증상들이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제 입이 씁쓸하면서 백태가 껴요. 혓바닥에 백태가 끼는데 그전에는 몰랐죠. 근데 지금 만약에 혀에 백태가 꼈다. 그러면 아, 간 기능이 지금 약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이 다 그렇게 되는 건데 그 중에서 이제 어, 사시나 경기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려서부터 원래 열 살 미만에는 누구나 다 간이 약해요. 그 성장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키가 크는 것도 간이 커야 키가 커요. 키가 적은 사람은 간도 작고. 그래서 우리가 대범하다 그러죠. 그러면 대범한 사람들은 대개 보면 키가 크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이 간이 지배하는 부위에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그 운동 자체가 뭐가 있는가 하면은 걷는 게 참 좋아요. 근데 또 너무 많이 걸으면 안 돼. 요즘 뭐야 그 저 텔레비에 보면 뭐, 뭐 만보 걷기 뭐 뭐 만오천보 걷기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 체질에 맞춰서 걸어야지. 그냥 놈들이 만보 걷는다 해서 여기다 만보 끼고서 맨날 만보 그러면은 잘못하면 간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 체질에 맞게끔 걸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근육통이라는 게 우리가 근육통 왜 생기느냐? 그렇죠? 근육통의 대표적인 것이 뭐가 있어요? 쥐나는 거. 그렇지, 쥐나는 거. 그 다음에 또 이런 데 허벅지 같은 데 이렇게 근육통 나고 종아리 같은 데 근육통 나오면 참 괴롭죠. 그것이 쓸개에, 쓸개에, 어, 담석이라고 하죠. 돌이 박힌다. 담석이라고 하죠. 그런 경우나 쓸개의 기능이 약해지면은 이 근육통이 와요.
그랬을 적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가 쓸개가 지금 기능이 약한데 어떤 운동을 해줘? <laughs> 그렇죠. 좀 애매하죠. 네. 그런데 그럴 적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걷는 운동이 참 좋아요. 걸어서로 이 근육을 풀어줘요. 그리고 이제 이따가 이제 아, 전체적인 그 운동 방법은 얘기하겠지만은 환도 관절통, 이게 뭔가 하면은 환도라는 게 이게 엉치뼈예요. 성경 말씀을 잠깐 인용을 하면은 야곱이 환도뼈를 잡혔죠. 어, 그것이 뭐예요? 고관절이라는 얘기예요. 고관절. 여기를 다치면은요, 왜 그래? 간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병이, 간이 병이 오면은 고관절에 이상이 와버려요. 그러면 안도 못하고 서도 못하고, 그리고서 이제 그 지금은 이제 소아마비가 지금은 잘 없어요. 옛날에는 많았지만 그 소아마비도 뭐예요? 간에서 오는 거예요. 그것도 간 기능이 약하기 때문에 이게 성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뭐 여기에 써 있는 이대로 보면 돼요. 이제 여기 한숨을 쉰다고 돼 있어요. 우리가 한숨을 땅 꺼진다고 그러죠. 땅 꺼진다고 그러죠. 그런데 간이 피곤할 때예요. 일을 한참 하고서로 간이 피곤하면 우리는 한숨을 푹 쉬어요. 그러면 간이 피곤할 때는 밀가루 음식, 보리 음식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아니면은 그 메밀, 냉면에 들어간 메밀. 음. 그것이 간의 열을 식혀주는 역할을 하거든. 그래서 내가 일을 해가지고 간이 지금 열을 받았어. 그러면 한숨을 푹 쉰단 말이야. 그것이 뭐예요? 열을 내보내는 거죠. 근데 밀가루 음식이나 보리 음식이나 그 지금 그 메밀 음식 이런 것들은 먹어주면은 간의 그 피로도 풀어주고 열도 내리게 해준다. 그런 거죠. 그래서 한숨을 쉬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새벽에 복통이라는 건 무슨 말인가 하면 간은 항상 해 뜨기 전에가 제일 약해져. 하루 전에. 하루 전에 해 뜨기 전에가 제일 약해지고 일 년 중에는 봄이 약해지고 그렇게 돼요. 평생에는 어려서 그렇게 이제 그런 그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새벽에 꼭 이 배가 아픈 증상이 나. 음. 그러니까 이게 배가 아프다. 그러면은 얼른 새콤한 어떤 음식을 해서로 먹여줘. 그러면 따뜻하게 해서 그러면 가라앉아.
그다음에 이제 우리 편두통 많이 하죠. 머리가 아프다. 그러면은 어디가 아프냐고 물어보면 머리가 아프다고만 하지 이쪽이 아프다, 이쪽이 아프다 이런 얘기를 안 해요. 양쪽으로 이렇게 편두통이거든요. 이게 담경락일로 지나가요. 이렇게. 그래서 편두통이 나타나면은 얼른 여기 저 조기임업이라고 하는 여기를 눌러주든지 아니면은 새콤한 차 한 잔. 그래가지고 마시면은 좋은데 지금은 약이 종류 많죠. 뭐지요? 뭐, 뭐, 게보린? 예. 그 먹으면 뭐 이, 삼 분 안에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새콤한 걸 안 먹으려고 그래요. 근데 사실은 새콤한 걸 먹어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게 편두통이 잘 안 나타나요. 근데 게보린 같은 거 이런 걸 먹으면 다시 또 재발할 수 있다니. 예. 그다음에 편도선수죠. 근데 이제 이, 어, 요즘 이제 의학이 발달하니까 이거를 잘라내는 이런 것이가 많거든. 근데 편도선이라는 것은 뭔가 하면 이 입을 통해서 들어가는 세균을 잡아주는 게 편도예요. 그걸 잘라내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 세균이 그냥 들어가는 거죠. 똥 그냥. 어. 그렇기 때문에 편도를 잘라주면 안 되는 거예요. 이럴 때에도 편도선이 섰을 때에도 내가 몸을 쉬면서 험한 거 먹고 그리고 그 간에 해당되는 경락을 눌러주고 그러면 되는데 그냥 잘라. 목이 쉬고 우리가 목이 가린다고 그러죠. 그 뭐야 그 뭐 한참 소리 소리 지르고 어쩌고 막 목이 가리고 그래. 그것도 내나 어디서 나와요? 간에서 나와요. 네. 야뇨증, 눈물 나고 이거는 뭔가 하면 밤에 화장실 자주 가는 거야. 화장실. 근데 어, 그 왜, 왜 그런가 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야뇨증을 갖다가 신장으로 봐요. 신장으로 보는데 신장이 아니에요. 간에서 나오는. 왜 그런가 하면은 우리 몸의 근육을 지배하는 게 쓸개예요. 근육을. 모든 근육을. 그러면은 이 방광을, 항문을 조이는 괄약근, 방광을 조이는 괄약근이 뭐예요? 쓸개에서 주관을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것이 느슨하니까 그렇겠죠. 그 뭐야 저기 저 기능이 약해지면은 그 괄약근 조이는 것이 느슨하니까 이게 많이 저장을 못해. 조금만 저장하면 가야 되고 조금만 저장하면 가야 돼. 그러니까 그 애들 요즘은 이제 그런 애들 없지만은 일곱, 여덟 살 된 놈들도 밤에 그 저 오줌 싼 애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때는 영양도 물론 부족하고 했지만은 그런 것도 결국은 간에서 오는 거다. 신장에서 오는 것이 아니다. 예, 이걸 확실하게 알아야 돼요. 눈물 나고 눈하고 간하고는 어떤 연관관계가 있는가 하면 간은 밖을 보려면 눈을 통해서 봐요. 그래서 눈이 안 좋으면 간이 약하다 이런 말을 하죠. 어, 그러니까 특히 새벽에 일어나서도 나오면 막 눈이 새콤새콤하고 막 눈물 나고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때도 어찌됐든 간에 새콤한 음식은 항상 먹어주면 좋아요. 우리 몸의 제일 큰 장부가 간이라고 그랬죠. 예. 근데 그 큰 장부가 일할 수 있게끔 내가 내 몸을 통해서 해줘야 돼요. 해줘야 되는데 내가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못하면 간도 어떻게 돼요? 그 기능을 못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간암이 있잖아요. 간이 암이 오는 경우가 사실은 이게 어, 많지는 않는데 지금 간암 환자, 위암 환자 이런 암 환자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 암이 온다는 것은 뭔가 하면 간에 지금 차갑다 그 얘기요. 그러면 간에 있는 그 세포들이 차가운 데서 살아남기 위해서 변이를 해버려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암으로 변하는 거죠. 근데 따뜻하게 해주면 어떻게 돼요? 다시 없어져요. 암세포가 다시 없어져 버려요. 네. 그리고 다시 간암이 없어지는, 없어지는 거예요. 따뜻하게 해주면. 근데 따뜻하게 해주는 방법이 이제 문제지. 방법론에 들어가서로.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새콤한 음식을 많이 먹고, 푹 쉬고, 간은 무조건 쉬어야 돼. 그리고 잠을 자야 돼. 잠 안 오시는 분들 있어요? 잠 안 오시는 분들. 네, 있을 것 같은데. <laughs> 자, 잠이 만약에 안 온다. 저녁에 이제 내가 잠자는 시간이 있죠. 뭐 아홉 시 됐든 열 시 됐든 뭐 몇 시가 됐든 잠자는 시간에 잠이 안 온다. 그러면은 꿀물을 따뜻하게 해서 커피잔만, 커피 한 잔만큼만 타가지고 딱 마셔요. 따뜻하게 해서. 그렇게 하고 딱 들어가서 자봐요. 그냥 잠이 와요. 예. 왜 그런가 하면 이가 차면 잠이 안 와요. 이가 차면. 간하고는 뭐 좀 저기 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이 암이라는 것은 차가운 데서 오는 거니까 따뜻하게 해줘야 된다는 거. 항상 이거는 잊지 말아야 돼요.
경기, 지금은 이제 이런 것이 아이들이 영향이 많으니까 아직 이런 건 없는데 옛날에는 애들이 막, 막 까무러치고 막 그랬죠. 예. 그거 어떡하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그러면 이제 한의원에 가서 침 놓고 십돈이라고 해서 여기 따고 그러면 가라앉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이런 건 없어요. 사시 같은 것도 아, 지금 애들은 별로 없고 가래가 끓는다고 그러죠. 가래가. 어디서 끓어요? 목에서 끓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은 가래가 어떻게 생기는 것이냐 이거죠. 그러면 우리 그 폐와 여기 여기 저 기관지라고 하죠. 여기 기관지에 그 이물질이 뭉쳐서 나오는 거죠. 근데 근육이 약하면은 그것이 그 안에서 머물러 있지 나오들 못해. 근데 이런 얘기 방송에서는 이런 얘기하기 좀 그런데 뱀이 무엇을 잡아먹었어요. 근데 아무도 없을 적에는 그걸 잡아먹고서 그냥 가는데 거기에 예를 들어서 사람이 지켜보고 있다든지 어떤 그 그거를 방해하는 이런 그 어떤 그 동물이 있다든지 그럼 다시 그걸 내보내요. 안 먹고. 음. 그런 식으로 어, 그 가래, 가래도 근육에 의해서 이게 위로 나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가래가 끊으면은 기관지라고 해가지고 기관지 약을 먹지 말고 어, 어떻게 해야 돼요? 목 운동을 해줘요. 목 운동 이렇게 돌리는 거. 이렇게 돌리는 거. 예. 이 목 운동이 엄청 중요해요. 그 다음에 이제 토설사가 있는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설사를 한다. 그러면은 장이 약해가지고서 설사를 하는 거예요. 근데 설사는 병이 아닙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설사는 장의 환경을 바꾸는 거예요. 좋게 바꾸는 거예요. 근데 구토가 나네요. 그 특히 그 술 먹은 사람들이 막 어, 뭐 구토를 하죠. 그죠? 네. 왜 그래요? 간이 차가워지니까 일로 나, 어, 저기 억지로 나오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구토, 설사 이런 것이 나올 적에는 아, 내가 간이 안 좋구나. 그냥 설사만 나올 적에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 그러면은 이 장이 약하구나. 이렇게 구분을 하면 되고 지금 우리 머리가 우리 몸의 중심이 이게요. 그렇죠? 근데 무게 중심이 어딘지 알아요? 무게 중심. 우리 몸 전체의 중심은 위인데 무게 중심은 어디냐? 귀예요.
그래서 이 머리가 얼마나 무거운가 하면은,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디서 추락 사고가 났다. 그러면 머리부터 떨어진다. 몸뚱이가 더 큰데도 머리가 무거우니까 머리부터 떨어진다. 그리고 어지럼증이 온다. 그러면 귀에 달팽이관이 돌아가요. 그래서 어지러워가지고서 이렇게 넘어지는 경우도 있죠. 예. 우리가 아, 한참 어, 운동하고 젊었을 때 뭐 웬만한 건 다 이렇게 들잖아요. 근데 그 푸줏간에 가면 소머리 이렇게 해놓은 거 있어요. 그 소머리 하나를 드는데도 엄청 힘이 든다니까. 이 머리가 그렇게 무거운 거예요. 근데 그 무거운 머리를 지탱해 주는 게 어디예요? 목이죠. 그러면 이 목에는 뭐가 있어요? 이 뼈가 있죠. 흉추, 저기, 저, 저, 경추라고 하는 뼈가 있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근육이 있잖아요. 예. 근육이 강해야만 이걸 버텨주지. 만약에 근육이 약해봐. 항상 이렇게 되지. 그렇겠죠? 항상 이렇게 될 거예요. 그래서 간이 튼튼한 사람들은 항상 보면 이렇게 자세가 튼튼하다. 그래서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에 일어나면 무조건 목 운동을 해줘야 돼요. 이쪽으로 뭐 다섯 번, 이쪽으로 다섯 번, 또 아니면 열 번씩 한다든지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해가지고 목 운동을 꼭 해줘야 돼요. 벽에를 비고 자도 이 고침단명이라고 그랬어요. 벽에가 높으면은 명이 짧다고 그랬거든. 그러면 어떻게 벽에를 베어야 되느냐면은 수건을 한 장을 이렇게 접어가지고서 요만하게 접으면 네 번인가 몇 번 접어요. 그럼 요거만 해. 그 높이가 맞는 거예요. 머리하고. 그러면 어깨하고 머리하고 그 높이가 딱 맞는 거거든. 근데 우리는 어려서부터 높은 비계를 뒀기 때문에 그걸 안 되는 거예요. 이게. 그렇죠? 예. 그러면은 벌써 이 경추가, 경추가 이게 틀어진다니. 그렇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면 꼭 목 운동을 해주시고, 예. 그리고 이 환도 운동, 환도 운동은 뭔가 하면은 이 앉아가지고서 이렇게 허리를 굽혔다 폈다 하는, 우리가 왜 이렇게 앉아가지고서 다리, 손을 다리 끄트머리까지 이렇게 했다가 오는 거 있죠? 그거를 해줘야 돼요. 그래야 환도가 반듯하게 돌아서.
근데 그것을 안 해주고 그냥 꿀꿀 일어났어. 젊었을 때는 일어나요. 근데 늙으면 못 일어나요. 그럼 어떻게 돼? 그냥 뭘 잡고 일어나야 돼. 그렇기 때문에 요즘 그 노인들 보면은 허리가 다 이렇게 구부러졌죠. 허리가 구부러졌죠. 그러면 물론 허리 때문에도 구부러지지만은 이 환도에 이것이 반드시 피면은 좌골신경통에서 이 신경이 밑에까지 딱 눌려가지고 아프니까 그걸 반드시 피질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하고 다닙니다. 그게 이제 습관이 되다 보면은 나중에는 이제 그냥 이렇게 엎드려서 다녀요. 예. 그러니까 젊었을 때부터 항상 반듯하게. 예. <laughs> 그리고 꼭 아침에 목 운동. 이 근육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예. 예, 예. 질문하세요. 예.
그러면 간이 튼튼한 사람은 자세가 곧겠네요.
아,
멀리서 봤을 때 곧은 곧게 걸어간다는 간이 좋구나.
그러니까 간이 큰 사람들이 아까 대범하다고 그랬죠?
네.
옛날에 그 실험하는 사람들 보면은 다 보면 덩치가 크잖아요. 강호동 씨나 이만기 씨나 뭐 그런 사람들 다 키가 크잖아요. 다 간이 큰 사람들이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씨름을 해가지고 힘이 나오고 그 척추가 반듯한 거죠. 음. 여자는 척추가 반듯하면 뭐라고 해요? 삼삼하다 그랬어. 삼삼하다. 그 척추가 경추에서부터 꼬리 있는 미추까지 해가지고서 서른세 개. 예. 그래서 항상 척추가 반듯해요. 이제 이해하셨죠?
네.
예. <laughs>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